안녕하세요, Love J입니다. 이번 영상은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어, 제가 너무 예쁜 아이 주문해 놓은 게 있어서 그게 오면은 언박싱을 준비해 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실 보이시죠? 제가 받자마자 너무 반가운 마음에 막 뜯었어요. 그러고서 여러분 언박싱 보여드리려고 얼른 다시 또 이렇게 허접하게 다시 넣었네요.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 뭐가 들어있을지? 이렇게 보시면 이게 원래 이렇게 이 봉지 안에 이렇게, 이렇게 쏙 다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이세요? 글씨? 주의해서 개봉이라는 친절한 문구도 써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으니까 이거 퀼팅솜 같거든요. 퀼팅솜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셨네요. 이렇게 넣어서 쭉 빼면 뭐일까요? 짜잔! 명화 원단이에요. 명화 이렇게 그림들이 있는 너무 예쁘죠? 그래서 보시면 저는 요걸로만 주문을 했는데 지금 서비스로 낱장을 두 개를 이렇게 넣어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앞에는 원단이에요. 면인데 얘를 이렇게 뗄 수 있어요. 자, 지금 쓸 건 아니라 살짝만 이렇게 스티커처럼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떨어지면 얘가 스티커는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얘를 떼서 그 내가 하려고 하는 어떤 뭐 원단이나 이런 데다가 얘를 붙이, 이렇게 대고 홈질이나 붙이세요. 뭐 딱풀이나 뭐 아니면 전용 풀 이용해서 뭐 원단에 이용하셔도 되고 어떤 뭐 종이나 이런 거 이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주변을 뭐 레이스나 뭐 장식을 하셔도 되고 술을 놓으셔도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작품을 만들 때 쓰는 명화지예요. 너무 예쁘죠? 근데 예쁜 명화지 구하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을 서치를 막 많이 하시다 하다 보면은 이렇게 걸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애들 풀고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면 예쁜 소녀소녀한 아이들도 이렇게 들어있고 요런 이제 이런 명화들, 이런 그림들 이렇게 우리 엘리자베스 일 세도 보이시네요. 이렇게 이런 예쁜 여인들, 이런 아이들이 있는 명화지예요. 그래서 좀 보기 힘든, 뭐 리본 자수나 약간 로맨틱 하시는, 로맨틱한 소품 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구입한 거 들어있고, 서비스로 얘가 두 장이 더 들어있고, 리본 자수 하시는 분한테 구입을 했더니 손수 염색하신 리본을 조금 보내주셨어요. 요거 사용하셔가지고, 사용해서 꽃자수 한번 넣어보라고 그런 문구와 함께 이게 같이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명화지 너무 예쁜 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언박싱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음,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요 소품으로 뭐 예쁜 거 뭘 만들지 열심히 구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해주시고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